아니, Knightmare님이 제 목소리 들리면 <laughs> Knightmare님 목소리가 안 나고 갑자기 이제 들립니다.
아이러니하네요.
조금 들려요. 이제 Knightmare님 목소리 들리는데 이제 제 목소리 조금 들리나요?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네, 들려요.
다행이다. 이제 고쳤네요.
아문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laughs> 적으네요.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그러면 적으니까 물량이 좀 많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저그를 상대해서 만약에 바퀴가 나온다면 바퀴를 조금 범위가 좀 넓으니까 녹을 수가 있는지 그거를 실험하는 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 어떠신지요?
열차 딜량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유닛을 잘 녹는 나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일단 딜량을 좀 확인 좀 해봐야겠죠. 이거는 열차 딜링은 안 될 거예요. 그 선봉대가 분노 수호자를 뽑아야 어느
저그를
아,
정도는 딜링 되는데
가뿐하게 박멸해주지.
아, 이거 좀 힘들겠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야?
여러분 안 되겠네요. 이거 분노수호자 영상으로 <laughs> 옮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분노수호자 영상으로 옮겨야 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멀리서 그냥 저격해야겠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어? 야, 잡아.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laughs> 잘못했어요.
잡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확 그냥 군주님 뽑았으면 죽었습니다. <laughs> 각오하십시오. 군주님 뽑는 순간 각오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허, 진짜 훔치네요. <laughs>
한 번만 더 훔칠게요. 한 번만 더 훔칠게요. <laughs>
안 돼. 야, 군주님 왔다.
나다 야.
재미있게.
잘못했습니다.
안 돼요. 병실 만들어 주마.
우리 기지를 있다.
대신 일꾼이라도 하나 얻어야겠다.
잘 이리로 와.
야, 이 자식!
탈다림을 공격할 배짱이 있는지 보자.
끝날 거라 생각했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광물 같은 경우는 심연이에게 조금 양보를 드렸는데 나머지는 안 됩니다. <laughs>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나머지 절대 안 돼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역시 질량만 숭배하면 아주 좋은 거라고. 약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가고 싶어.
내가 가고 싶어도 가는 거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아니, 근데 얘네들 왜 이거 중립동물 타겟팅하죠?
네? 아, 대부분 버그예요.
아니, 교환기 얘네들 왜 이걸 타겟팅하지?
대부분 버그입니다. 아시잖아요. 버그를 좋아하는 블리자드인데 뭐. <laughs> 아, 근데 광신사 뽑으면 인구수가 부족할 텐데. 포션 2개나, 4개나 챙기겠습니다.
자원을 내 목숨을 군주님.
군주님께 오직 군주만을 섬기리라. 군주님의 적을 공격하리라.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가라.
뒤져버려. 다 뒤집어.
갈비.
불질러. 다 태워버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예, 박사님께서 불을 지르라 하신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잘 타. 하하하.
받으세요.
도망치는 자를 처치한다.
순간이동하겠습니다. 자,
꽤 익숙한 느낌인걸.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살아. 아니, 잘 자란 말 하러 왔다, 이 망할 놈아.
공생충 받으세요.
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 두란. 나 이거 했던 짓 기억나지?
날 조롱하러 왔군. 안 그래?
아, 잘 자란 말 하러 왔다, 이 망할 놈아. 아!
니들 그렇게 진균을 좋아한다며? 니들도 받아봐.
발견! 다시! 군주님의 적을 공격하리라.
니들 그렇게 진균을 좋아한다더니만. <laughs>
눈이 시야가 넓어졌어요. 감사합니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피닉스가 좋아한다는 그 공생충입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아하. 어느 쪽이든 진짜 해야겠습니다. 하하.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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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군주님의 적을 공격하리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장비를 소개한다.
안되겠어, 쏩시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아, 잠깐만, 군주님 죽으면 안 돼요!
아,
어허!
내 생명력을 지어 아주
군주님 사망! 아니지, 광신다가 죽어버렸지. 동상이야, 동상! 내 총 거짓말 안 하거든?
파괴가 돼버렸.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뭐지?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뭐지? 뭐지?
뭐, 아니 이것들이? <laughs>
아니, 이 자식들이 뒤통수를 써!
말해라, 당장.
뭐야, 왜 이렇게 가스가 많이 안 차는 거지?
뭐냐? 이 청원을 내 목숨을 군주님.
아, 군주님의 적에게
기생충을 받아라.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
공격하리라. 잠깐만.
기생충 받아라.
여기서, 아,
자, 여기 받으세요.
될 것이다.
아니야. 알라라크 가면 안 되지.
아, 알렉사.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내면
아니, 여기서 유인 좀 해주시지. 아, 이거 아깝네. 1점 살려 했는데.
그리 될 것이다.
군주님의 적에 공격하리라. 좀 쓸어버릴까? 이게 약간 야마토폭 같은 느낌 나서 질량 셉니다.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잠깐만 뒤로 오고, 이거 오겠는데? 어우, 어우, 무서워. 앞으로 못 가겠어. 잠깐만. 그냥 쓸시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안 보이네요. <laughs>
아, 떨어져요.
스투코프야, 내가 기지를 쓸 테니 너는 열차를 때리거라. 내가 죽음의 함대로 불려와서 니놈들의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역적놈 새끼들.
진충 받아라.
출격 준비를 마쳤다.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선딜 없는 야마토는 들어봤나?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자.
로공에도 광신다 필요하나요? 광신다를 안 하면 그 분노 수호자가 녹아요. 그래서 포션 하나 정도는 필요합니다. 야, 이 반려묘 새끼들아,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분노 수호자를 데려와서 이놈들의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laughs> 난 여왕을 데려가서 다 날려버렸어.
역적놈 새끼들.
전쟁이 시작될 것이다.
갈기를 뽑다니.
네, 뭐냐? 강화될 준비가 나.
진짜 공속 빨라졌어요. 생각보다 많이 빨라졌어. 아니야! 아이고! 젠장! 기생폭탄이라니!
승천의 사슬.
군주님의 적에게 공격하라.
그런
쌍배틀은 전에 그 레반님이랑 같이 했었는데 레반이 엄청 좋아하세요.
받아라.
분대장을 실망했다. 던져! 아이고! 젠장 분노 수호자가! 아이고 젠장! 아, 기생당했어! 아, 기생충이어도 영화가 유행하더니 기생폭탄 당했네요.
승천의 사슬에 따라
어허, 자식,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따뜻해. 그지?
아, 지금 부모님이세요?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아니야, 아니야.
뭐지?
채소 몇 개 정도 필요하냐고요? 포션 4개 정도면 필요합니다. 4개 정도만 있으면 돼요. 안 되겠죠?
아, 여왕한테도 consume 있다면.
쏩시다! 아, 진짜 컨심 있으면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문제는 없겠어.
아, consume 있었다면 무슨 거야.
종살이야, 종살! 내 총 거짓말 안 하거든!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짜! 아무는 열도 받고 누이 좋고 매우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그리 될 것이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선영이 생각나는구나.
군주에게
안 되겠어! 쏩시다!
근데 군주님 힘을 바쳐라.
중상이야, 중상! 내 총 거짓말 안 하거든! 아니, 스텔라님 아니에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스텔라님은 지금 저희 어머니랑 TV 보고 있어서 지금 문도 닫고 있거든요.
그리 될 것이다.
스텔라님 절대 아닙니다. 스텔라님은 <laughs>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아유, 스텔라님이 옆에 있으면 저 싸다고 맞아요. 안 됩니다. 스텔라님 그렇게 목소리 아닙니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그리 될
어허. 날려버려!
안 되겠어! 쏩시다!
중상이야, 중상! 내 총 거짓말 안 하거든! 어허.
말해라.
당장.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끝나가니까 광물 좀 훔쳐 먹어도 되죠?
교란기가 다 죽어버렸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아, 가자, 얘들아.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광물 좀 훔쳐 먹겠습니다.
얘들아, 안 되겠다. 기지를 부숴버리자. 광물을 훔쳐먹다니.
탈다림을 공격할 배짱이 있는지 보자.
얘들아, 창겨울 가자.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Knightmare님, 광물 훔쳐 어떻게 된다 알죠?
예?
아야! 날려라!
지지게 만다.
이게 맞아요?
날려라!
야, 부숴. 광물값을 내놔야지.
아야! 날려라!
커맨드 센터까지 부수고 싶은데 참았습니다.
안 되겠어. 줍시다. 이게 무슨.